안녕하세요, 룸룸입니다. 지난 데스크 투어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생각보다 보라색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게 돼서 기뻤어요. 예쁜 키보드에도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책상에 보라색 아이템이 조금 더 추가되었어요. 자석으로 된 coat rack이랑 하트 tufting 장식, 넬나 포커스온 타이머도 여기에. 그리고 얘는 저희 집 호두를 제가 무르로 만든 키링인데 맘대로 막 만든 거라 다시 못 만드는 게 함정이에요. 이건 합정 롤드 페인트에서 구매한 recycle dispenser예요. Recycle 제품이라 무늬가 랜덤인데 오묘하고 예쁘죠? 마스킹 테이프도 하나 들어있어요. 요즘 쓰는 키보드는 이거. 키보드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져요. 어쩌다 보니 보라색 키보드만 다섯 개가 되었더라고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키보드마다 타건감도 다르고 각각 다른 매력이 있는 키보드들이랍니다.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키보드예요. 퍼플 화이트 파스텔 톤이 귀엽고 화사한 디자인이라 예쁘죠? 숫자키를 잘 안 쓰기도 하고 풀 배열은 너무 커서 주로 tenkeyless 배열을 사용해요. 풀 알루미늄 소재라 엄청 묵직해요. 높이 조절을 하는 건 따로 없지만 기울어진 형태라 편해요. 상단에 있는 스위치로 오에스 설정을 할 수 있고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하거나 유선 연결이 가능해요. 전원도 on off 할 수 있어서 배터리 절약 가능. 백라이트도 들어오는데 은은하게 해뒀어요. 그리고 여기 귀여운 별똥별에 무선 연결 리시버가 들어있어요. 작아서 잃어버리기 쉬운데 분실 걱정이 없어요. 기계식 키보드는 높이가 있어서 손목 건강을 위해 palm rest는 필수.
에포메이커에서 보내주신 알티 백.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보여서 궁금했었는데 감사합니다. 귀여우면서도 레트로한 디자인이에요. 설명서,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도 들어있는데 케이블 홀더까지 예뻐버리기. 알티백의 시그니처 미니 스마트 스크린. 일반적인 키보드 소재라 무게는 적당한 편이에요. 기본 더스트 커버가 약간 헐겁긴 한데 탄탄해요. 키보드 상단에 있는 커버를 열면 무선 연결 리시버가 들어있고 리시버를 빼두면 C타입 포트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 스크린을 끼워주면 돼요. 커버랑 리시버는 안 잃어버리게 잘 보관해야겠더라고요. 알티백 키보드에 끼울 수 있는 스크린봇인데요. 너무 귀엽죠? 팔다리도 움직일 수 있어요. 약간 옛날 귀가 큰 모니터를 닮아서 더 레트로한 느낌. 이 케이블로 연결하는 거예요. 숫자 키가 있는 구십오 퍼센트 배열이라 풀 배열보다는 공간 활용에 좋은 키보드예요. 노브가 달려있어서 볼륨 조절, 음악 재생을 할 수 있어요. 상단에 버튼이 있어서 오에스 변경, 전원 on off 가능. 백라이트 효과가 다양해서 취향에 따라 설정할 수 있어요. 기본 스마트 스크린은 이런 느낌이고 전 스마트봇을 연결해 줄 거예요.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가 약간 우주비행사 느낌도 나요. 스크린에서 블루투스 연결이나 시간, 날짜 확인이 가능해요.
에포메이커 홈페이지에서 전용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처음에 중국어로 되어 있는데 언어 설정을 영어로 바꾸면 돼요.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고 백라이트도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 쉐어에서 타 유저가 업로드한 설정도 다운로드할 수 있고 스크린 애니메이션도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날아가는 커비가 귀여워서 얘를 다운로드 해볼게요. 다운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랑 날짜가 좀 이상하죠? 스크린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날짜랑 시간이 맞춰져요. 이 키보드는 유일하게 유선 키보드라 연결을 해줘야 해요. 되게 안쪽에 C타입 포트가 있어서 좀 불편해요. 퍼플 핑크색 조합이 귀여운 키보드예요. 전면에는 엠스톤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전에 보여드린 키보드의 신형인 무선 버전이에요. 가장 아쉬웠던 무선이 안 되는 점이 보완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색상은 약간 연해진 느낌이고 키캡이 각진 형태로 바뀌었어요. C타입 포트 위치 바뀐 거 진짜 감사합니다. 이전 모델이랑 나란히 두고 비교해볼게요. 한눈에 봐도 외관이 많이 바뀌었죠?
Dust cover 디자인도 바뀌었어요. 가장 크게 일 점 육 인치 스크린이랑 knob가 생겼어요. Keycap은 전체적으로 각진 형태로 바뀌었고 이전 모델은 한글 각인이 자주빛이었는데 더 연한 핑크 컬러로 바뀌었어요. 기능키 표시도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더 편해요. M스톤이 그루브 stone으로 바뀌면서 각인도 바뀌었어요. Knob를 돌려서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 꾹 누르면 GIF, 백라이트, 연결 방법, OS 세팅이 가능해요. 버튼이 있는데 전원 on off가 아닌 전원 리셋이라 좀 아쉬운? 이 키보드는 원래 있던 키보드에 keycap을 바꿔준 거예요. 이 keycap도 품절 대란의 페브론 blooming keycap인데요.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 걸 아셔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백이십사 개가 들어있어서 대부분의 키보드에 호환이 가능해요. 이렇게 keycap만 바꿔줘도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핑크, 아이보리, 블루, 퍼플 파스텔 톤이 솜사탕 같은 느낌. 키캡 리무버로 keycap을 빼고 끼워주기만 하면 돼서 간단해요. 오늘은 이렇게 보라색 키보드를 모아봤는데요. 어떤 키보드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사실 나에게 맞는 키보드를 찾으려면 오프라인에서 직접 타건해보고 사는 게 제일이지만 저도 유튜브 타건 영상을 엄청 찾아보며 고르게 되더라고요. 조금이나마 원하는 키보드 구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